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면서 사그라들지 않는 인기절정 메추리알 팽이버섯전 야물딱지게 부쳐볼게요. 우선 팽이버섯 한 통은 가볍게 흐르는 물에 흘려 씻어준 후 지저분한 밑둥을 잘라내고 3등분으로 썰어줍니다. 이어 쪽파 한 줌 60g은 부침할 때 뒹굴뒹굴 겉돌지 않도록 굵은 줄기는 칼집을 주고 팽이버섯 길이에 맞춰 썰어줍니다. 맛살은 밀가루가 덜 들어간 맛살로 선택하는 것이 결대로 쪽쪽 잘 찢어지고 부드럽게 맛있습니다. 결대로 찢어 준비해 놓습니다. 고명으로 얹어줄 홍고추는 씨를 제거한 후 곱게 다져주고 이때 칼칼한 맛이 싫거나 집에 고추가 없다면 굳이 고명으로 얹어줄 필요는 없습니다. 생략해도 좋습니다. 꿩 대신 닭이 아닌 닭알 대신 메추리알입니다. 메추리알 20개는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놓습니다. 이때 메추리알은 껍질 안에 막이 두꺼워 톡톡 깨트려도 알이 툭 터져 나오지 않기 때문에 메추리알을 바닥에 탁탁 친 후 껍질을 찢어야 합니다. 이때 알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분리 과정 중에 서너 개는 노른자가 터질 수 있습니다. 전혀 개의치 말고 노른자 분리 후 남은 흰자와 섞어줍니다. 반죽을 합니다. 썰어놓은 팽이버섯을 볼에 담아주고 뭉쳐져 있는 버섯 밑둥을 대충 떼어줍니다. 이어 썰어놓은 쪽파와 찢어놓은 맛살을 넣은 후 풀어놓은 메추리알 흰자를 부어주고 맛과 은은한 향을 더해줄 카레가루 2분의 1 큰술과 간이 되어 있으면서 바삭한 감이 있는 튀김가루 수북히 3큰술, 이때 튀김가루가 없으면 밀가루를 넣고 반죽 완성 후 취향에 맞게 추가 간을 합니다. 이어 후추 약간과 꽃소금 커피수저로 2분의 1 티스푼을 넣어 반죽을 완성합니다. 부침을 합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불의 세기는 약불로 맞춰 놓은 후 반죽을 떠서 팬 위에 올려줍니다. 이어 메추리알을 안전하게 쏙 앉힐 수 있도록 새 등지를 틀어주고 메추리 노른자를 한 알 한 알 동동 얹어준 후 고추고명을 조금씩 얹어줍니다. 잠시 후 전 가장자리가 노릇노릇해지면 전을 뒤집어 줍니다. 고백하건대 솔직히 전을 뒤집기 전엔 예술입니다. 뒤집혀서 메추리알이 익어버리면 뒤집기 전 그 비주얼이 아니어서 실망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맛이 대신해주니 실망할 일도 아닙니다.
마지막으로 채반에 얹어 기름기 살짝 뺀 후 뜨거울 때 먹으면 넉넉히 부쳐도 항상 부족한 메추리알 팽이버섯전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